촬영합니다.
뭘 촬영을 해요?
꽃은, 꽃은 이쁜데, 이쁜데, 일은 힘들어요.
이쪽에 한번 이쪽에. 저쪽이 작아요.
배관 찾는다고 파헤쳤는데 아니고.
자, 여기, 여기, 여기 가면 돼요. 저쪽에 한번 봐봐.
저쪽에, 저쪽으로. 배관이 터져가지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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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예?
확인했어요. 이쪽으로 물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배관에 물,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 집안이 봐봐요. 이게. 이게, 얘가 올라왔잖아.
아, 여기 튀어나왔네.
얘가 땅끄짐이 생겼나봐. 여기서. 여기서 해가지고, 저게, 요렇게 저기서 만나는데, 이 배관이 여기 원 배관에서 이래 있다가 이리 내려간 거지, 이렇게.
이탈, 이탈됐다.
어, 요 이제 파보면 아는데, 그런 식이야.
그,
여기 파야 되겠네, 또.
예.
그래서 다행히 도로 이쪽 아니라.
땅이 도로는 지나가서 천만 다행이다.
아,
여기 파서, 이게 이만큼 내려갔기 때문에, 이래 있던 게 완전 이래 돼버리면은 꽂기 힘들고, 반만 걸쳐져 있으면 어째 뭐 억지로라도 들어가지고 꽂아놓으면 간이 크니까 되는데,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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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 이제, 음, 그래 하면 되고.
그러면 이쪽에 좀 마무리하고 저리 가서 할 거예요?
아니야, 지금 해야지. 오셔, 오셔서 보셨으니까, 그래도 해야지.
아,
사장님 뭐 하고 계시고.
천천히 하세요. 저쪽은 또 팔 테니까. 거기는 <laughs> 일단 딱딱, 딱딱 맞추기만 하면 돼.
아니 이게 원래 깔 적에는 새 걸로 깔았잖아.
예. 그쵸, 새 거죠.
근데 이렇게 이제 붙어 있으니까 또 나중에 안 들어가.
비, 비하고 다 흙하고 쓸어 내려가가지고.
막 우격 다짐을 해서 또 안 돼 이거.
차분히, 차분히.
그러니까 해.
이빨을 딱딱 맞춰서. <laughs> 말은, 말로는 쉽다, 진짜. 아, 이쪽을 다시 또 파야 돼요. 그래도 여기는 그늘이라 다행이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기도 좀. 기도를 하셔가지고 그런 거예요.
기도를.
이 사람이 밥 사러 가면서 오메 가면 기도했지.
아, 그러니까 역시 뭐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래서 작업하는 것보다 가고 왔다.